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지난 팔 년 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이 됐을 때 그때를 우리가 떠올려 본다면 정말 언론들을 통해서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가짜 뉴스들이 난무했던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뭐 약을 뭐 어떻게 한다라는 등, 어? 그리고 그 성적인 어떤 뭐 그런 얘기들, 그리고 또 심지어 유리방, 어, 사방팔방이 다 뭐 유리로 이렇게 덮여 있는 그런 방에서 시간을 보낸다. 뭐 별의별 진짜 말도 안 되는 저질스러운 가짜 뉴스들이 난무를 했었죠. 그리고 이제 언론들을 통해서 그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일반 국민들은 믿게 되는 거예요. 아니 무슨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 그 다 언론들인데 설마 거짓말을 하겠어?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그 팔 년 전의 상황이 똑같이 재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더 명확하게 팔 년 전에는 유튜브라는 게 사실상 없었죠. 근데 지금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명확하게 이 가짜뉴스에 대해 가지고 분별력을 갖고 더 우리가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때처럼 우리가 똑같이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죠. 지금 이제 뭐 별의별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예 그냥 이번에 과방위에는 김어준이가 증인으로 가가지고 계엄과 관련돼 가지고 무슨 뭐 증언을 하고 뭐 이러고 앉아 있는데, 김어준은 그냥 존재 자체가 구라 아닙니까? 숨 쉬는 것조차도 구라고 입벌구라고 하는 우리 찌째명이랑 같은 수준인 그런 인간인데, 그런 인간이 지금 와가지고 무슨 놈의 뭐 진실을 얘기하겠습니까? 그래서 뭐 어디서 뭐 들은 얘기다, 무슨 뭐 제보가 있었다. 아니 제보라고 치면은 저도 제보 많이 받습니다. 저한테 뭐 수백 가지 제보 보내시는 분들 많아요. 그런 얘기를 갖다가 마구잡이로 뭐 과방위 같은 데 가가지고 떠들어도 되는 겁니까? 제보라고 하는 이유로? 그리고 언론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김어준이가 얘기하고 있는 제보랍시고 하는 그 얘기들을 갖다가 곧이곧대로 받아가지고 제목에다가 딱 달아가지고 자극적으로 지금 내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무슨 뭐 사살명령까지 내렸다 뭐 이딴 식으로. 언론이라고 한다면 최소한의 사실관계를 확인한다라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어야 될 텐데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으니까 우리라도 더 열심히 관련돼 가지고 팩트체크를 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널리 알리는 역할이라도 해야 되겠죠. 자, 이번에 이제 그 또 나왔던 충격적인 얘기 중에 한 가지가 뭐냐. 사실상 이제 그 경찰청장으로서는 최초로 지금 체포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게 조기호 어, 청장입니다. 아, 조기호 지금 청장 같은 경우는 실제로 계엄 사태에 뭐 지금 들어가 있죠. 관련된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이분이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받았던 명령에 대해 가지고 지금 아, 폭로를 하고 있는 중인데 그 폭로 중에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 한 가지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이재명이가 위증교사에 대해 가지고 김동연 부장판사가 일 심에서 무죄 선고를 내렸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아, 조지호 청장에 따르면 자기한테 열다섯 명 정도의 위치 파악을 하고 체포를 지시했었다라는 것인데 그 열다섯 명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누구였다라는 거예요? 그 김동연 부장판사였다라고 하는 충격적인 얘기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아, 사실상 그러니까 뭐 있는 그대로만 해석을 한다면 대통령께서 이재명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다라 그래서 그 판사에 대한 체포명령을 내렸다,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는 상태인데, 일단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사실관계 확인이 더 필요합니다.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제 조지호 청장의 일방적인 얘기니까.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서 보도가 지금 다 나갔고요. 그리고 심지어 대법원 또한 마찬가지로 이거에 대해서 입장을 냈더라고요. 아니, 아직까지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지도 않은 얘기인데 이거에 대해서 대법원이 입장을 왜 내는지 너무 성급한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대법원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 이재명 무죄판사 체포 시도 사실이면 중대한 사법권 침해. 아니, 왜 대법원이 도대체 가정을 해가지고 상황을 가정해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사실이면 중대한 사법권 침해인데 사실이 아니라고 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사실인지 사실이 아닌지 어떻게 합니까? 왜 그런데 사실이라고 가정을 해가지고 가정된 상황에 대해서 다른 데도 아니고 대한민국 사법부의 사실상 최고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대법원에서 이런 식의 입장을 내냐고요. 벌써부터 대법원이 그러니까 법치에 따라 가지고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쨌거나 죽은 권력이고 윤석열은 죽은 권력이니까 여기에 편성하는 것이 아니라 찌째명한테 편성해야 됐다, 찌째명한테 유리한 그런 입장을 내는 것이 아니냐, 이런 또 비판을 받지 않겠습니까? 대법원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비상계엄 선포 당시 이재명 대표의 무죄를 선고한 판사를 체포하려 했다는 보도가 있었다. 그 보도가 조지호 경찰청장의 일방적인 얘기잖아요. 만약 사실이라면, 두 번이나 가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그럼 만약 사실 아니면 어떻게 할 건데요? 사법권에 대한 직접적이고 중대한 침해로서 심각한 우려를 금할 수가 없다. 그 우려를 금할지 말지 같은 경우는 사실 여부가 확인이 되고 난 뒤 입장을 내도 전혀 늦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왜 벌써부터 이런 식으로 내는 겁니까? 저는 납득이 잘 되지 않습니다. 대법원이 이렇게 사실까지도 가정함으로써 입장을 낼 시간이 있으면은 그렇게나 자기들이 질질 끌어왔던 조국 사태에 대해 가지고 무려 오 년 가까이나 시간이 지나가지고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수많은 지금 케이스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문재인 정부 당시에 대법원에서 시간을 끌고 끌고 끌어가지고 최강욱이 같은 경우도 사실상 임기를 다 맞추고 윤미향 같은 경우도 다 맞추고 이렇게 됐던 케이스가 얼마나 많냐고요. 그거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지금 머리 숙이고 사과해도 모자랄 판인데 때는 이때다 싶었는지 계엄이라고 하는 이 사태에 편승해가지고 죽은 권력 그딴 건 뭐 필요 없고 우리는 살아있는 권력인 찌째명한테 줄을 서겠다. 사실 있는 사실인지 없는 사실인지 모르는데 있는 사실처럼 가정을 해가지고 입장까지 내는 그렇게 할 수가 있냐고요. 조지호 경찰청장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합니다. 계엄이 선포되고 난 다음에 여인협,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자기한테 이제 그 열다섯 명에 대한 위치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해 달라고 지시를 했다는 거죠. 그 열다섯 명의 명단을 쫙 불러줬는데 자기가 들어봤을 때 모르는 이름이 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모르는 사람이 누구였냐? 바로 김동연이라고 하는 부장판사였던 거죠. 이재명의 위증교사에 대해서 일 심 무죄를 선고했던 김동연 부장판사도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위치 추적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보냈다라는 거예요. 그 누가 있었는지를 들어보니까 김명수, 권순일, 이재명, 우원식, 박찬대, 정청래, 한동훈 요런 사람들이 이제 여인형이 얘기했던 열다섯 명의 명단 가운데 들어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일단 조청장이 하는 얘기 들어보면은 굉장히 이제 그 구체적으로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한테 포고령이 나오고 국회가 통제가 된 상황에서 여섯 번이나 직접 전화를 걸어가지고 국회의원을 체포하라고 얘기를 했다. 일방적으로 그렇게 얘기하고 끊었고 돌아서면 또 전화가 오는 식으로 여섯 번 가까이나 전화가 왔었다라는 거죠. 만약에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이 여섯 번 가까이나 이렇게 조청장한테 전화를 했었다라고 한다면, 그렇다라고 한다면 뭐 내란죄가 성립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국회의원에 대한 체포 시도가 있었으니까. 근데 문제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얘기가 지금 조청장의 일방적인 얘기라는 거거든요. 대통령께서 여섯 번 가까이나 이런 식으로 전화를 했고 조청장 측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해서 참모에게 지시도 안 하고 묵살해가지고 항명했다라고 한다면 자기가 항명죄로 처벌까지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 생각에서는 이 상태에서 뭘 해야 되겠습니까? 대통령이 나한테 직접 지시를 내렸어. 다른 것도 아니고 계엄령을 선포하고 국회의원을 체포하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지금 지시를 내렸어요. 근데 그 어마어마한 상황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이 지시에 대해서 내가 일방적으로 거절했습니다. 항명을 했습니다. 나중에 나는 항명죄로 처벌까지 받을 수 있어. 그러면 첫 번째고 끝째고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증거를 확보를 해야죠. 대통령이 나한테 여섯 번이나 전화를 했다라고 하니까 그 여섯 번의 통화에 대해서 녹취가 됐거나 녹음이 됐거나 뭐가 됐든지 간에 그거를 해놔야지. 그래야지 뭐가 되겠습니까? 이게 의미가 있겠죠. 나중에 가서 내가 항명죄로 처벌을 받더라도 아, 나는 그냥 항명을 한 것이 아니라 반헌법적인 내란죄에 대해 가지고 항명을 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기 때문에 조청장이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이런 식의 지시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여섯 번이나 통화를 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녹취가 됐거나 객관적인 증거를 내놔야 된다. 객관적인 증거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 얘기는 글자 그대로 조청장의 일방적인 얘기밖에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그게 어떤 의미가 더 있을지 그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냥 일방적인 주장이 될 수도 있고, 대통령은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기는 그런 식의 지시를 내린 적이 없다고 지금 양측이 갈리고 있는 상태니까요. 조청장이 또 이렇게도 얘기했습니다. 비상계엄이 해제가 되고 난 뒤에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한테 또 전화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얘기가 뭐냐? 자기가 인간적인 미안함에, 그러니까 명령을 듣지 않았으니까 아, 대통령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더니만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야, 수고했어. 조청장 덕분에 빨리 잘 끝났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히려 지금 이제 그 조청장이 했던 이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지 않을까. 정말로 대통령께서 뭔가 그 내란에 대해 가지고 직접적인 그런 의미가 있었고 정말로 국회의원들을 잡아들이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으면은 조청장한테 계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조청장 덕분에 빨리 잘 끝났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까 싶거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많은 밑에 이제 그 실무자라고 해야 됩니까? 뭐 일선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의 증언이라고 하는 것이 계속해가지고 나오고 있지만 단 한 가지의 뭐도 없다? 구체적인 물증이 없다. 우리 찌째명이가 맨날 주장했던 거 있죠. 찌째명에 관련돼가지고 이화영과 관련돼가지고 뭐 어, 정진상이나 김용이나 수많은 사람에 관련돼가지고 여러 가지 증언들이 나왔을 때도 유동규 씨가 대표적으로 그런 식의 증언했었을 때 한사코 이재명 측에서 주장했던 게 뭡니까? 말은 말뿐이다. 객관적인 증거를 가져와라. 이거 아니었습니까? 이것도 우리가 똑같이 그러면 적용을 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도대체가 이 사람들의 얘기를 뒷받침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는 무엇인지, 정말로 그런 식의 녹취가 있는지, 있다라고 한다면 왜 아직까지도 공개가 안 되는 것인지, 정말로 그런 식의 지시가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더 차분히 조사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아직까지 대통령이 명확하게 이게 내란죄다 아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오히려 조청장 덕분에 빨리 잘 끝났어라고 하는 대통령의 저 메시지는 진심으로 국회의원을 잡으려고 했던 거는 아니지 않냐, 오히려 이렇게 해석이 될 여지도 있어 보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